안녕하세요. 전국 소년사건을 특별히 전문적으로 다루는 법무법인 대한중앙 조기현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신예원 변호사님과 함께 소년분류심사원과 소년원의 차이, 그리고 아이가 소년분류심사원에 위탁되었을 때 부모님으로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신 변호사님, 소년분류심사원과 소년원은 어떤 차이가 있는 기관이죠?
네. 네, 소년분류심사원은 소년사건 종국 결정 전에 3주에서 9주 정도 일시 수감되는 곳으로 종국 결정이 아닌 법원의 중간 결정으로 소년의 재범 가능성 등을 전문적으로 판단하는 기관입니다. 그에 반해서 소년원은 법원의 종국 결정이 있을 때 8호 내지 10호의 강력한 수감 처분으로 이루어지는 기관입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소년보호 사건 중간 절차로서 아이가 소년분류심사원 위탁 결정을 받아서 수감된 시점이라면은 부모님으로서는 지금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네. 네, 아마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재판 도중에 갑자기 자녀가 소년분류심사원에 위탁되어서 놀라서 보시는 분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때에는 특별히 전문적으로 소년사건을 수행할 수 있는 변호사를 선임하셔서 소년분류심사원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하고 재범 가능성이 낮다는 것을 재판부에 잘 피력할 수 있도록 해서 종국 결정으로는 비수감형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지금 신예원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가 소년분류심사원에 일시 수감되었다면 종국 결정으로서는 반드시 훈련할 수 있는 1, 2, 3, 4, 5호 처분, 즉 5호 처분 밑으로 처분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가 소년분류심사원에서 특별히 생활을 잘 해야 하고, 또한 변호인이 변호인 의견서로서 판사에게 아이에게 재범 가능성이 없다는 점을 강력하게 어필하여야 하며, 마지막 실제 변론 기일에 변호사가 구두변론으로서 아이 재범 가능성이 낮고 사회 내에서도 충분히 갱생 가능하다는 점을 판사를 설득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전문적으로 다루기 위해서는 소년사건에 특별히 정통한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법무법인 대한중앙 조기현 신예원 변호사였습니다.